안녕하세요. 문장 수준 이십이 단계 리을, 미음 받침이 뒤로 넘어가는 문장 시험용 받아쓰기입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문장을 두 번씩 불러주겠습니다. 집중해서 듣고 써보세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산산조각난 얼음 조각. 산산조각난 얼음 조각. 이 번 여러분이 기다리던 즐거운 놀이 시간이에요. 여러분이 기다리던 즐거운 놀이 시간이에요. 삼 번 우리 형이 내일 졸업해요. 우리 형이 내일 졸업해요. 사 번 종이 비행기가 날아간다. 종이 비행기가 날아간다. 오 번 추우니깐 어서 저 건물로 들어가자. 추우니깐 어서 저 건물로 들어가자. 육 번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요.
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요. 칠 번. 언제나 들어도 신나는 음악. 언제나 들어도 신나는 음악. 팔 번. 곤충은 모두 더듬이가 두 개입니다. 곤충은 모두 더듬이가 두 개입니다. 구 번. 사탕을 물고 넘어지면 크게 다친다. 사탕을 물고 넘어지면 크게 다친다. 십 번. 냉장고에서 어제 사온 참외 꺼내와. 냉장고에서 어제 사온 참외 꺼내와. 지금부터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자신이 쓴 낱말과 화면의 낱말을 비교하여 틀린 부분을 빨간색 펜으로 표시해 보세요. 일 번. 산산조각난 얼음 조각.
이 번. 여러분이 기다리던 즐거운 놀이 시간이에요. 삼 번. 우리 형이 내일 졸업해요. 사 번. 종이 비행기가 날아간다. 오 번. 추우니깐 어서 저 건물로 들어가자. 육 번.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요. 칠 번. 언제나 들어도 신나는 음악. 팔 번. 곤충은 모두 더듬이가 두 개입니다. 구 번. 사탕을 물고 넘어지면 크게 다친다. 십 번. 냉장고에서 어제 사 온 참외 꺼내와.
이상으로 문장 수준 이십이 단계 리을, 미음, 받침이 뒤로 넘어가는 문장 시험용 받아쓰기가 끝났습니다. 틀린 부분을 공부하고 다시 영상을 들으며 바르게 써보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